내 몸에서 공이 멀리 있는데 배구공을 높게 올라가면 첫 스텝은 길지만 천천히 들어와야 돼. 내 몸에서 배구공이 먼데 짧아. 짧으면 첫 스텝도 길지만 두 번째 스텝은 빨리 들어와야 돼.
빨리 들어가야 돼. 날아가야 돼.
이번에는 내 몸에서 배구공이 가까운데 높게 올라가. 길어. 첫 스텝은 짧거나 없고 기다렸다 치면 돼. 내 몸에서 배구공이 붙었는데 낮아, 짧아. 그럼 바로 스텝 없이 카운트 무브 동작이 진행돼야 돼. 시간적 여유가 없어.
방금 어때? 쭉 올라가서 들어와서 빵 때리지, 맞지? 네. 그거에 대한 타이밍이 확실하게 잡혀있지.
Here we go.
SaeWooSsaem.